안녕하세요, 키뱅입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폐인에서 사람 되는 남자도 꾸며야 된다 이런 걸 좀 보여드리려고. 더러워. 일주일 동안 수염도 안 밀었거든요. 귀찮아서 아니고 절대 아니고 컨텐츠를 위해서 수염 길러본 거예요. 요즘 남자도 꾸며야 돼요, 정말로. 오늘 그래서 이 모습을, 이 사람 같지 않은 모습에서 그나마 좀 사람으로 완성시켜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면도를 해야겠죠? 그 남자분들은 아실 거예요. 수염 많이 자랐을 때 면도하면 좀 따갑거든요? 좀 피부에 상처가 나는 것 같아요. 일단 폼 클렌징으로 세수를 먼저 할게요. 꼼꼼히. 여러분, 사람 되는 거 어렵지 않아요. 아, 끝. 사람 같죠? 저는 이거 니베아. Shaving foam을 사야 되는데 모르고 shaving gel을 잘못 샀어요. 저는 거품형 좋아하는 타입이라서 일단 shaving gel을 조금만 해서 또 문질러줘요. 턱 밑에까지 해서. 오, 소리 들리세요? 까칠까칠? 수세미야. 저는 좀 얌생이처럼 수염이 자라기도 하고 턱 밑이랑 볼 쪽에 좀 뜨문뜨문 자라요. 좀 멋있게 이제 외국 배우들처럼 자라면 좀 멋있겠는데 면도를 시작할게요. 소리가 너무 좋아. 그 면도기 좋은 거 있으면 좀 추천 좀 해주세요. 오래 쓸 수 있는 걸로. 댓글에다가 좀 적어주세요. 너무 비싼 거 말고. 아, 좀 사람 좀 된 것 같은데? 아, 이제 빠르게 머리 좀 감고 올게요. 뽀송뽀송이. 우. 뭔가 부족하죠? 머리 너무 지저분하죠 지금? 뿌리 엄청 많이 자라서 일단 머리를 좀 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잘라볼까? 오케이, 준비 끝났습니다. 일단 옷은 다 입었고요. 아, 진짜 머리가 너무 더럽네. 머리를 예약해놨거든요. 갔는데 혹시 안 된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바로 머리를 하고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머리 자르고 왔어요. 아, 다음 영상부터는 이 머리로 나올 건데 놀랄 것 같아가지고 오늘 미리 공개할 겸 해서 찍었어요. 머리 좀 깔끔하게 잘라봤어요. 이렇게 하면 그래도 폐인에서 어느 정도 사람으로 벗어날 수 있다는 거.